헐. 이거 어떻게 읽어? 대박. <laughs> 토론토에서 엽떡을 먹다니.
부리부리.
과자 물고 있는 줄.
부리부리 대마.
<laughs> 또 한번 해봐. <laughs> 끝.
Next stop, Carpenter Road.
So you can have it in the background and do other things. Because
We sew in the average for a month is three four hours.
yeah.
Or you can shoot one puck into the empty net for five hundred dollars. What do you want to do, Logan? It's up to you. five hundred is going for it. Let's make some noise for Logan Ignatiuk.
Oh, come back, come back. What do you say? One more? One more chance.
아.
Good job, buddy. Oh, yeah. You still have more to do. This man's ready for one thing.
비가 옵니다. 캐나다 특. 비 오는데 아무도 우산 안 쓰고. 아! 씨엔타워. 헐. 이거 어떻게 읽어?
샬럿, 샬럿.
샬롯. 헐. 대박. 너무 예뻐. 아, 잘 쓸게.
좋아, 좋아. 주문하신 떡볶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대박자.
와, 대박. 토론토에서 엽떡을 먹다니.
이거 먹으러 왔어, 나는.
<laughs> 가장.
네.
감사합니다. 프린트.
너 완전 쨍하다, 나. 근데 이거 색깔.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laughs> 진짜 귀여워, 나 만지고 싶어.
고양이 뭐야? 나 눈 마주친 것 같아. 더브 더브.
아니, 너 너가 먼저 보낸 건 지금 왔어.
똑같이 생겼어, 근데.
그니까 이거 위에 있는 건데, 알고.
더브 더브. 아, 개 귀여워.
저 불이야? 뭐 물고 있는 거야, 불이야?
부리 같은데? 부리 부리.
과자 물고 있는 줄.
부리부리 대망. <laughs>
쟤 뭐 먹어? 아, 갔다. 듀퐁.
어. 옛날에 이거 나 고분자 고분자공학 들을 때
귀여워.
검정색이야 근데.
눈 마주쳤다.
와, 와, 와.
으아, 으아, 으아.
어, 쟤 놀랐어. <laughs> 쟤 놀랐어.
또 해봐.
쟤한테 해볼까?
<laughs>
아, 진짜 귀여워. 꼬리 미친 거 아니야?
아, 너무 귀여워.
저 꼬리로 무슨 약간
꼬리가 몸만 해.
아니 꼬리로 약간 소파 만들고 싶어.
<laughs> 엥?
<laughs>
개잔이네.
어, 뭐야?
어, 뭐야? 안녕. <laughs> 아, 개웃겨.
<laughs> 개좋아. 안 놀라. <laughs> 나 혼자 생쇼하고 있어. 그리고 뭐지? Strawberry acai refresher 저거 진짜 개맛있어.
헐, 나 리프레셔 그 유튜브에서 많이 봤는데.
어어어어.
어.
그 스타벅스에서 알바하는 그 사람? <laughs> 아, 개웃겨.
개웃겨.
우리 이제 개, 개겹쳐 이제 보는 거.
그니까.
네, 그래서 그 사람 뭐 맛있더라고.
온타리오. 먹어봐야겠다.
야!
냅다 초코파이 사기.
조사.
냅초사.
이렇게 생겼.
뭐하니? 쳐다봐. Good 한번 해봐.
끝.
<laughs> Good. 슈가비치 good. <laughs> 슈비 good.
어, 진짜 나 맨날 탈 것 같아. 근데 저거 타면 정전기 나는 거야, 이 머리에.
회사 복지가 미끄럼틀이야. <laughs> 개부럽다. Good. Against the grain. Good. 띵동.
입으로 막 겁나 떠들어. 야!
<laughs> 뭐 먹을까? 헐.
왜?
치즈버거.
띠드 먹어도 돼요.
치즈버거.
어.
Mushroom 리조또. 뭘 봐? <laughs>
뭘 봐? 뭘 봐?